안녕하세요. 오 십오 열왕기하 육 장부터 팔 장까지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육 장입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당신과 함께 거주하는 이곳이 우리에게는 좁으니 우리가 요단으로 가서 거기서 각각 한 재목을 가져다가 그곳에 우리가 거주할 처소를 세우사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가라 하는지라. 그 하나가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도 종들과 함께 하소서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가리라 하고 드디어 그들과 함께 가니라. 무리가 요단에 이르러 나무를 베더니 한 사람이 나무를 벨 때에 쇠도끼가 물에 떨어진지라. 이에 외쳐 이르되 아, 내 주여, 이는 빌려온 것이니이다 하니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어디 빠졌느냐 하매 그옷을 보이는지라. 엘리사가 나뭇가지를 베어 물에 던져 쇠도끼를 떠오르게 하고 이르되 너는 그것을 집으라 하니 그 사람의 손을 내밀어 그것을 집으니라. 선지자의 제자들, 곧 선지생도 오늘날로 말하면 신학생들이라고 할 수 있고요. 엘리사와 함께 어, 거주를 하고 있었는데 그곳이 어, 좁아서 이제는 요단으로 가서 어, 재목을 가져다가 이제 거주할 처소를 세우려고 이제 이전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쇠도끼를 빌려와서 이제 나무를 하고 있는데 이 쇠도끼가 그만 물에 빠지게 된 거죠. 이 쇠도끼는 그 당시에 철이 굉장히 귀했기 때문에 굉장히 고가의 물품이었고 이것을 빌려온 거기 때문에 되게 난처한 상황에 빠지게 되었는데 어, 엘리사가 나뭇가지를 베어서 물에 던져서 이 쇠도끼가 떠오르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됐습니다. 쇠도끼는 무겁기 때문에 사실 그냥 떠오를 수는 없는데 기적 같은 방법으로 이들이 이 위기를 모면하게 되었고 이것으로 인하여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다시 한번 또 새로운 힘을 얻었을 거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팔 절부터 보시면은요. 그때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더불어 싸우며 그의 신복들과 의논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아무데 아무데 진을 치리라 하였더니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은 삼가 아무 곳으로 지나가지 마소서. 아람 사람이 그곳으로 나오나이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자기에게 말하여 경계한 곳으로 사람을 보내 방비하기가 한두 번이 아닌지라. 이러므로 아람 왕의 마음이 불안하여 그 신복들을 불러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이스라엘 왕과 내통하는 것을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하니 그 신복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우리 주 왕이여 아니로소이다. 오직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가 왕의 침실에서 하신 말씀을 이스라엘 왕에게 고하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엘리사가 어디에 있나 보라. 내가 사람을 보내 그를 잡으리라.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보라, 그가 도단에 있도다 하나이다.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하나님의 사람의 사원에 일찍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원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그 길이 아니요 이는 그 성읍도 아니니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가 찾는 사람에게로 나아가리라 하고 그들을 인도하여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사마리아에 들어갈 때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여 이 무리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눈을 여시매 그들이 보니 자기들이 사마리아 가운데 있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들을 보고 엘리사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가 치리이까 내가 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치지 마소서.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인들 어찌 치리이까? 떡과 물을 그들 앞에 두어 먹고 마시게 하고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려보내소서 하는지라. 왕이 위하여 음식을 많이 베풀고 그들이 먹고 마시매 놓아 보내니 그들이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이로부터 아람 군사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더불어 싸우고 있을 때 이제 그의 신복들과 의논해서 어떻게 하면은 저 이스라엘 왕을 잡을 수 있을까? 그래서 진을 치고 이제 몰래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하나님의 사람이 이 모든 것을 다 이스라엘 왕에게 알려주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람 왕은 이제 걱정이 되게 많이 컸죠. 또 혹시라도 누가 내통하는 것은 아닌가. 근데 신복 중에 한 사람이 이스라엘 왕은 하나님의 사람이 다 말해준다고 하니까 그럼 하나님의 사람이 어디에 있느냐? 내가 잡겠다. 그러니까 도단에 있습니다라고 하니까 군대를 어, 보내서 그 성읍을 에워싸게 됐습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사원이 사람의 사원에 딱 보니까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데 이제 걱정이 되는 거죠. 하나님의 사람한테 말합니다. 우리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고. 십육 절에 하나님의 사람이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다. 그래 눈을 열어달라고 하니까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해서 엘리사를 두르고 있었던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와 함께하는 사람, 보이지 않지만 영적인 존재가 그 여기 있는 사람들보다 더 많다라고 말씀해주고 계셨던 거죠. 그래서 그 군사들을 이제 하나님께서 엘리사가 기도를 하니까 눈이 어두워지게 되고요. 그들을 인도해서 사마리아 성읍 가운데 딱 어, 데려다 놓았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왕은 어떻게 좀 죽여야 되지 않겠냐고, 내가 쳐야 되지 않겠냐고, 그때 이십이 절에 보면은 치지 말라고, 오히려 먹을 것을 다 주고 주인에게로 돌려보내라고. 아마 이때 이 이스라엘 왕은 좀 이렇게 찜찜했을 겁니다. 사실 그 다음번에 이 여기에 대한 내용들이 나타나는데요. 그러니까 불만을 가졌던 내용들이 나타나는데 어쨌든 아람 군대는 다시는 쳐들어오지 못하게 되었고요.
네, 그렇게 해서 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십사 절에 보시면은요. 이후에 아람왕 벤하닷이 그의 온 군대를 모아 올라와 사마리아를 에워싸니 아람 사람이 사마리아를 에워싸므로 성중이 크게 줄여서 나귀 머리 하나에 은 팔십 세겔이요 비둘기 똥 사분의 일 갑에 은 다섯 세겔이라 하니 이스라엘 왕이 성위로 지나갈 때에 한 여인이 외쳐 이르되 나의 주 왕이여 도우소서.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를 돕지 아니하시면 내가 무엇으로 너를 도우랴? 타작마당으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포도주 틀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하니라. 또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되 이 여인이 내게 이르기를 네 아들을 내놓아라. 우리가 오늘 먹고 내일은 네 아들을 먹자 하매 우리가 드디어 내 아들을 삶아 먹었더니 이튿날에 내가 그 여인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내놓아라. 우리가 먹으리라 하나 그가 그의 아들을 숨겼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그 여인의 말을 듣고 자기 옷을 찢느니라. 그가 성위로 지나갈 때에 백성이 본즉 그의 속살에 굵은 베를 입었더라. 왕이 이르되 사밧의 아들 엘리사의 머리가 오늘 그 몸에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실지로다 하니라. 그때 엘리사가 그의 집에 앉아 있고 장로들이 그와 함께 앉아 있는데 왕이 자기 처소에서 사람을 보냈더니 그 사자가 이르기 전에 엘리사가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 살인한 자의 아들이 내 머리를 베려고 사람을 보내는 것을 보느냐? 너희는 보다가 사자가 오거든 문을 닫고 문 안에 들이지 말라. 그의 주인의 발소리가 그의 뒤에서 나지 아니하느냐 하고 무리와 말을 할 때에 그 사자가 그에게 이르니라. 왕이 이르되 이 재앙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왔으니 어찌 더 여호와를 기다리리요. 이후에 아람왕 벤하닷이 온 군대를 모아서 사마리아를 에워쌉니다. 이게 보통 고대 근동시대에 전쟁을 하는 방법인데요. 그러니까 성이 있을 때는 주변을 다 둘러싸서 이제 굶겨서 그들이 이제 항복하게끔 만드는 건데요. 이렇게 다 둘러싸고 있으니까 성중 안이 크게 줄이게 되었습니다. 이십오 절에 보시면 나귀 머리 하나에 은 팔십 세겔. 나귀 머리는 일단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부정한 음식이라서 먹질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귀의 그 머리 부분이 은 팔십 세겔. 그냥 일 세겔은 대략적으로 노동자의 하루 품삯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은 팔십 세겔이면은 두 달하고도 거의 이십 일을 일해야 되는 그 어마어마한 금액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금액을 내고도 나귀 머리 하나를 겨우 구하기가 어렵고 비둘기 똥 사분의 일 갑이라 그랬는데 굉장히 적은 양이고요. 이게 진짜로 비둘기 똥인지 아니면 비둘기 똥만한 콩인지 학자마다 이야기, 이야기하는 것은 다르지만 이 정도 양식을 가지고 은 다섯 세겔이면은 다섯, 오 일 동안 일을 해야 되는 이 품삯을 지불을 해야 되는 참 굉장히 극한 상황에 이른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왕이 이제 성위로 지나가니까 그 어떤 여인이 와서 왕이여 우리를 도와달라고 하죠. 왜 그러냐라고 물어보니까 지금은 오늘날은 여기 아들을 삶아 먹고 뭐 내일은 내 아들을 이렇게 먹어야 되는 건데 드디어 내 아들을 삶아 먹었는데 다음은 본인 아들을 내놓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마음이 아픕니까? 이때 삼십 절에 보시면은 삼십일 절까지 사밧의 아들 엘리사의 머리가 오늘 그 몸에 붙어 있으면 하나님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실 거다. 이거는 그 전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군대를 그냥 보낸 것 때문에 혹시라도 이렇게 된 것 아닌가. 이렇게 원망을 지금 엘리사에게 쏟아붓고 있습니다. 어, 그 아합 왕 때도 보면은 엘리야한테 그 모든 원망을 쏟아붓고 있었는데요. 비슷합니다. 그래서 엘리사를 죽이려고 마음을 먹죠. 근데 이미 엘리사는 이것을 다 알고 있었죠. 이미 엘리사의 집에 보면은 장로들도 함께하고 있는 것을 어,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재앙이 여호와께로부터 났는데 어찌 더 여호와를 기다리리요? 그렇게 해서 기도를 하고요. 칠 장에 보시면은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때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는 자 곧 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하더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니라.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내일 이맘때 하루만 지났는데 보리 어, 고운 밀가루 한 스아, 한 스아는 한 칠 리터 정도 되는 양이거든요. 한 세겔, 칠 리터에 한 세겔이면 이거는 평소보다도 좀, 좀 더 저렴한 어, 그런 가격이라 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앞에서 말한 그 가격보다는 훨씬 이제 물가가 안정됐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보리 두 스아도 한 세겔. 어, 그러니까 왕의 그 장관이었던 한 사람이 그게 말이 되냐? 하나님이 하늘에 창을 내신데 어찌 이런 일이 있으냐? 그러니까 엘리사가 네가 네 눈으로 보겠지만 너는 먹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삼 절부터 보시면은요. 성문 어귀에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있더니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어찌하여 여기 앉아서 죽기를 기다리라. 만일 우리가 성읍으로 가자고 말한다면 성읍에는 굶주림이 있으니 우리가 거기서 죽을 것이요. 만일 우리가 여기서 머무르면 역시 우리가 죽을 것이라. 그런즉 우리가 가서 아람 군대에게 항복하자. 그들이 우리를 살려두면 살 것이요 우리를 죽이면 죽을 것이라 하고 아람 진으로 가려 하여 해질 무렵에 일어나 아람 진영 끝에 이르러서 본즉 그곳에 한 사람도 없으니 이는 주께서 아람 군대로 병거 소리와 말소리와 큰 군대의 소리를 듣게 하셨으므로 아람 사람이 서로 말하기를 이스라엘 왕이 우리를 치려 하여 헷사람의 왕들과 애굽 왕들에게 값을 주고 그들을 우리에게 오게 하였다 하고 해질 무렵에 일어나서 도망하되 그 장막과 말과 나귀를 버리고 진영을 그대로 두고 목숨을 위하여 도망하였습니다. 그 나병 환자들이 진영 끝에 이르자 한 장막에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거기서 은과 금과 의복을 가지, 가서 감추고 다시 와서 다른 장막에 들어가 거기서도 가지고 가서 감추니라. 나병 환자들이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알리자 하고 가서 성읍 문지기를 불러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아람진에 이르러서 보니 거기에 한 사람도 없고 사람의 소리도 없고 오직 말과 나귀만 매어 있고 장막들이 그대로 있더이다 하는지라. 그가 문지기들을 부르매 그들이 왕궁에 있는 자에게 말하니 왕이 밤에 일어나 그의 신복들에게 이르되 아람 사람이 우리에게 행한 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그들이 우리가 줄인 것을 알고 있으므로 그 진영을 떠나서 들에 매복하고 스스로 이르기를 그들의 성읍에서 나오거든 우리가 사로잡고 성읍에 들어가겠다 한 것이니라 하니 그의 신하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청하건대 아직 성중에 남아있는 말 다섯 마리를 취하고 사람을 보내 정탐하게 하소서. 그것들이 성중에 남아있는 이스라엘 온 무리 곧 멸망한 이스라엘 온 무리와 같으니이다 하고 그들이 병거들과 그 말들을 취한지라. 왕이 아람 군대 뒤로 보내며 가서 정탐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그들의 뒤를 따라 요단에 이른즉 아람 사람이 급히 도망하느라고 버린 의복과 병기가 길에 가득하였더라. 사자가 돌아와서 왕에게 알리니 백성들이 나가서 아람 사람의 진영을 노략한지라. 이에 고운 밀가루 한 스아에 한 세겔이 되고 보리 두 스아가 한 세겔이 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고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였던 그의 장관을 세워 성문을 지키게 하였더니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으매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죽었으니 곧 왕이 내려왔을 때 그가 말한 대로라. 하나님의 사람이 왕에게 말한 바와 같으니 이르기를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한즉 그때 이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 일이 있으랴 하매 대답하기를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였더니 그의 장관에게 그대로 이루어졌으니 곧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죽었더라. 성문 어귀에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살고 있었는데요. 그들이 거기서 죽기를 기다리다가 성읍으로 가서 먹을 것을 구할 수도 없고 여기서 죽기도 뭐하고 차라리 아람 사람한테 항복을 하자. 가서 죽이면 그냥 우리는 죽는 거고 혹시라도 살려주면 어, 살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해서 아람 군대 진영으로 가보니까 한 사람도 없는 거죠. 육 절에 보시면은 그 이유가 아람 군대로 병거 소리와 말소리와 큰 군대 소리를 듣게 하셔서 그들이 혼비백산으로 도망쳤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생각할 때는 헷사람과 애굽 왕들에게 용병을 돈을 주고 사서 그들이 오게 되었다. 그럼 우리가 싸워봤자 우리가 질 것 같으니까 이제 도망한 것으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나병 환자들이 이제 문지기한테 연락하고 문지기는 왕궁에 있는 사람을 통해서 아합 왕, 아니 왕궁의 사람을 통해서 이스라엘 왕에게 어, 이제 연락을 취합니다. 이때 혹시라도 이게 우리를 속이는 것은 아닌가라고, 분명히 속이는 거다라고 이렇게 고민하고 있을 때 십삼 절에 보시면 신하 중 한 사람이 성중에는 말 다섯 마리를 취하고 병거를 두 대를 취해 가지고 가서 정탐을 하게끔 하는 게 어떻겠냐라고 해서 가보니까 정말 말 그대로 다 도망하고 그냥 물건들만 그리고 양식들만 남아 있게 된 거죠. 그래서 온 백성들이 가서 그것을 노략해서 다시 물가가 원상태로 회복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때 왕이 한 장관을 명해서 그 성문을 지키겠는데 워낙 많은 사람들이 일시로 나오다 보니까 거기에서 밟혀 죽게 되는 일이 생기게 됐는데요. 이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열왕기하 팔 장입니다. 엘리사가 이전에 아들을 다시 살려준 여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서 네 가족과 함께 거주할 만한 곳으로 가서 거주하라. 여호와께서 기근을 부르셨으니 그대로 이 땅에 칠 년 동안 임하리라 하니 여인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행하여 그의 가족과 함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 칠 년을 우거하다가 칠 년이 다음에 여인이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서 돌아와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호소하려 하여 왕에게 나아갔더라. 그때 왕이 하나님의 사람 사환 게하시와 서로 말하며 이르되 너는 엘리사가 행한 모든 큰 일을 내게 설명하라 하니 게하시가 곧 엘리사가 죽은 자를 다시 살린 일을 왕에게 이야기할 때 그 다시 살린 아이의 어머니가 자기 집과 전투를 위하여 왕에게 호소하는지라. 게하시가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이는 그 여인이요 저는 그의 아들이니 곧 엘리사가 다시 살린 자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 여인에게 물으며 여인이 설명한지라. 왕이 그를 위하여 한 관리를 임명하여 이르되 이 여인에게 속한 모든 것과 이 땅에서 떠날 때부터 이제까지 그의 밭의 소출을 다 돌려주라 하였더라. 예전에 엘리사를 공개했던 그 수넴 여인, 엘리사가 이제 이 수넴 여인한테 이 땅에 기근이 임하다 보니 여기를 떠나서 거주할 만한 곳으로 가서 거주하라. 그래서 이 여인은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 칠 년을 우거하다가 다시 돌아오게 됐는데요. 돌아와서 보니까 이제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그래서 왕한테 가서 사실 이러이러해서 이 땅을 다시금 돌려줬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지금 남편이 없고 여자 수넴 여인이 말하는 걸 봤을 때는 남편은 아마 그 블레셋에서 죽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아들과 함께 돌아온 것을 봅니다. 근데 마침 그때 게하시가 그 이스라엘 왕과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요. 이스라엘 왕이 바로 사 절에도 보시면은 엘리사가 했던 모든 큰 일을 내게 설명하라 하니까 이제 죽은 사람을 살린 일을 설명할 때 딱 수렘 여인이 있는 거죠. 바로 이 여인이고 바로 저 아이가 그렇게 해서 살린 아들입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왕이 관리를 명해서 그 모든 것을 다 찾아주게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연 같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로 모든 일이 이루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칠 절부터 보시면은요. 엘리사가 다메섹에 갔을 때 아람왕 벤하닷이 병들었더니 왕에게 들리기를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여기 이르렀나이다 하니 왕이 하사엘에게 이르되 너는 손에 예물을 가지고 가서 하나님의 사람을 맞이하고 내가 이 병에서 살아나겠는지 그를 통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하사엘이 그를 맞이하러 갈새 다메섹의 모든 좋은 물품으로 예물을 삼아 가지고 낙타 사십 마리에 싣고 나아가서 그 앞에 서서 이르되 당신의 아들 아람왕 벤하닷이 나를 당신에게 보내 이르되 나의 이 병이 낫겠나이까 하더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가서 그에게 말하기를 왕이 반드시 나으리라 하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가 반드시 죽으리라고 내게 알게 하셨느니라 하고 하나님의 사람이 그가 부끄러워하기까지 그의 얼굴을 쏘아보다가 오니 하사엘이 이르되 내 주여 어찌하여 우시나이까 하는지라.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행할 모든 악을 내가 앎이라. 내가 그들의 성에 불을 지르며 장정을 칼로 죽이며 어린아이를 맺히며 아이뱀 부녀를 가리리라 하니 하사엘이 이르되 당신의 개 같은 종이 무엇이기에 이런 큰 일을 행하오리이까 하더라. 엘리사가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내가 아람왕이 될 것을 내게 알게 하셨느니라 하더라. 그가 엘리사를 떠나가서 그의 주인에게 나아가니 왕이 그에게 묻되 엘리사가 내게 무슨 말을 하더냐 하니 대답하되 그가 내게 이르기를 왕이 반드시 살아나시리이다 하더이다 하더라. 그 이튿날에 하사엘의 이불을 물에 적시어 왕의 얼굴에 덮음에 왕이 죽은지라. 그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엘리사가 다메섹에 갔을 때 이 아람왕 벤하닷이 병들었는데요. 어, 왕한테 이 하나님의 사람이 여기 있다라는 소문이 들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왕이 하사엘한테 명해가지고 이 다메섹에서 좋은 물품을 다 가지고 이 예물을 가지고 가서 내 병이 나을까 한번 그 하나님의 사람에게 물어보라라고 어, 시켜서 가고요. 구절에 보시면 하사엘이 다메섹의 모든 좋은 물품으로 낙타 사십 마리의 실을 분량으로 엄청난 양이죠. 이걸 가지고 갑니다. 그때 엘리사가 이 왕이 다시 살아날 것이다. 그러나 사실은 하나님께서 죽을 거라고 말씀하신다라고 하면서요. 그 하사엘을 부끄러워하기까지 쏘아 보고 있습니다. 십일 절에 보시면은요. 그러니까 하사엘이 왜 그러시냐고 물어보니까 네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행할 모든 일들을 내가 다 안다. 성에 불을 지르고 장정을 칼로 죽이고 어린아이를 맺히며, 십이 절에 나타난 어린아이를 맺힌다는 것은 그 어린아이의 발목을 손에 잡고 머리를 바위에다 맺히는 것을 말합니다. 이 전쟁 가운데 있으면 사람이 이 극도의 불안감으로 인해서 그 어마어마한 이 스트레스가 쌓이게 되는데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잔인한 방법으로 푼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서 아이벤 부녀도 가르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하사엘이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나겠느냐라고 이제 다시 원래대로 다메섹에 가서 그 벤하닷에게 말합니다. 왕이 살아날 거라고. 그렇지만 그 다음 날에 하사엘이 이불에 물을 적셔서 숨 못 쉬게 그 왕의 얼굴을 덮어서 대신해서 왕이 됩니다. 십팔, 십육 절에 보시면은요. 이스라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오 년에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었을 때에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되니라. 여호람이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삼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팔 년 동안 통치하니라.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가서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을 위하여 유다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음이더라. 네, 아합의 아들 요람 제오 년 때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됐는데요. 이 아합과 여호사밧은 서로 이제 사돈지간이다 보니까 이 여호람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보다는 십팔 절에 보시면 아합의 집과 같이, 왜냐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아합의 딸 아달리아하고 결혼을 하게 되거든요. 결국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는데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해서 유다 멸하기를 즐겨하지 않으셔서 등불을 주겠다고 하셔서 그래도 보호하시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들을 통해서 결국 엘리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어, 보게 되고요. 또 하나님의 말씀이 기적 같은 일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고 이 말씀대로 이지-, 이루어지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어, 살아가는 우리 모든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귀한 삶을 믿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믿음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바라보고 우리의 그 믿음 따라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아름답게 흘러 넘칠 수 있도록 우리를 마음껏 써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